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오늘 살펴볼 무기는 정밀 프레임의 시공속성 정찰소총인 실탄 사격의 PVE, PVP 추천 특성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실탄 사격은 이번에 에피소드 망령에서 새로 나온 월드 드랍 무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걸 업로드하는 시점이 2단 <laughs> 업데이트 바로 전날이라서 2단에서는 이게 드랍 풀에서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일단은 그냥 찍어 놓는 거예요. 그래서 월드 드랍 아이템은 여러분들이 어떤 활동을 하든 드랍되는 engram 안에서 나올 수가 있고, 그 다음에 top에 있는 상인 중에서는 호손의 일반 engram, 거기서 월드 드랍 아이템들이 나오고, 그 다음에 라훌의 그 등급 상승 일반 engram, 거기서도 월드 드랍 물품이 나옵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게 드랍 풀에서 빠지게 될 경우에는 그 벤시한테 갈 수가 있어요. 이건 근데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모르겠네요. 예, 지금 저 현장 시험이 있긴 한데 현장 시험이 나디르였나? 나디르는 나디르 집중이 따로 있거든. 그래가지고 이건 어떤 회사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거기 들어갈 수도 있고요. 아예 없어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른다. 뭐 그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월드 드랍 engram에서 나온다는 것만, world drop pool이라는 것만 아시면 될 겁니다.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것도 알고 계시면 돼요. 자, 이 무기의 특징점은 일단 정밀 프레임 정찰 소총이고, 아시다시피 정밀 프레임이랑 보위력은 약간 좀 높은 난이도에서 많이들 쓰는 편이죠. 쓰는 편인데 뭐 그렇게까지 뭐 인기는 많이 없는 것 같고, 뭐 그래도 많이 쓰시는 분들은 많이 쓰는 편이에요. 이번에 새로 나온 특성인 서리 도둑이 있기 때문에 서리 도둑으로 좀 생존하기도 나쁘지 않아집니다. 그러니까 서리 방어구를 획득할 수가 있고, 요거랑 이렇게 같이 시너지를 할 수 있는 묘비 특성도 있어가지고 나쁘진 않은 특성풀을 보여줘요, PVE에서. 그리고 뭐 다른 것도 이제 뭐 샵 패키지도 있고 광란 같은 것도 있고, 근데 이제 PVE에서는 약간 활용할 만한 게 별로 없다. 오른쪽에서 이 샵 패키지나 묘비밖에 없고 광란까지밖에 없고 나머지는 다 이제 PVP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도 여기 묘비나 샵 패키지, 그 다음에 광란이 있기 때문에 사격전리품이랑 광란이 있기 때문에 쓰기엔 나쁘지 않고, 3열에도 재장전 특성, 그 다음에 이제 재장전 보조가 연명이긴 하죠. 근데 이 연명은 요즘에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쓰는 것 같지 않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여기에 서리 도둑도 있고 해서 요렇게 재밌게 쓸 수 있는 특성들이 있다. 이제 PVP에서도 보면은 뭐 PVP에서 신속 발사를 쓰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뭐 가열이나 뭐 완벽한 부유 같은 거 있는데, 이건 이제 공중에서 쏠 경우 하는 거고, 가열이나 거의 이제 신속 발사 둘 중에 하나를 쓸 것인데, 이거는 뭐 쓰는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엄청나게 이제 PVP에 좋은 특성들이 3열에 모여있진 않다고 볼 수 있어. 전 정찰소총이 이거 너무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아니신 분들도 있을 수 있는 거니까 약간 PVP에서는 애매할 수도 있다라고 보입니다. 그러니까 능력치를 안 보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전 특성만 보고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 능력치가 좋아가지고 이걸 PVP에 쓸 수도 있어. 근데 저는 이제 특성만 보고 얘기해 드리는 거니까. 그래서 특성을 봤을 때는 PVE에서는 그럭저럭, PVP에서는 약간 좀 아쉽다 라는 그런 판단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PVE 추천 특성부터 한번 확인해 봅시다. 정찰소총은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사거리가 굳이 필요가 없습니다. 이게 힙파이어 시, 그러니까 비조준 시, 그 다음에 조준할 때는 73.50, 73.50이 나오기 때문에 정조준 시 저렇게 큰 사거리가 나온다는 건 모든 전장을 커버할 수 있다는 소리가 돼요. 저렇게 높은 전장에서 싸울 경우도 별로 없어, 데스티니는. 그렇기 때문에 사거리가 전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은 조작성 같은 걸 올려줘야 되는데, 조작성을 올리면서 반동 방향까지 올려주는 화살촉을 가장 추천드리고, 나는 조작성을 더 많이 올리고 싶다 그러면 당연히 새로운 총열로 가셔야 되는 겁니다. 그 외에 뭐 사거리를 올려준다거나 그런 거는 솔직히 추천드리지 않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부가탄창 추천할 수 있고, 재장전 올려주는 나팔탄창 아니면 경량탄창을 추천해 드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건 소총류다 보니까 재장전이 40이라 리로드 타임이 2.4초죠. 그래가지고 요것도 나쁘지 않을 수 있지만 합금 탄창을 굳이 쓸 필요는 없다. 그래서 여기는 웬만하면은 연장이랑 합금을 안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여기 재장전을 그냥 올리고 여기서 재장전 특성을 쓰는 게 훨씬 좋다고 봅니다, 저는. 그래갖고 합금이랑 여기 연장 아니면은 다른 건 다 쓸 수 있습니다. PVE에서. PVE에서 다 쓸 수 있으니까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는 게 좋아 보여요. 왜 재장전을 챙기냐면은 여기에서 이제 공격적인 특성을 쓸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공격적인 특성이라고 보기엔 좀 애매하지만 아무튼 서리도둑을 쓸 수 있으니까. 아무튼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서리도둑, 신속발사, 연명이 있는데 이건 항상 설명해 드리죠. 신속발사는 어디에서나 써도 좋아요. 약점이 없는 몬스터는 있었나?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 어느 데서나 좋은 게 신속발사야. 특히 이제 정밀로 자주 그러니까 정밀로 탁탁탁탁 쏘는 정찰이나 핸드 캐논 같은 경우에는 신속발사는 아주 좋은 특성입니다. 그래서 재장전으로 갈 경우에는 신속발사로 가시는 게 좋고, 근데 아까도 얘기했죠? 묘비랑 서리도둑으로 해서 서리방어구의 시너지를 하고 싶다면은 서리도둑과 묘비 이렇게 두 개를 같이 하는 게 좋아요. 근데 제가 서리도둑을 이 무기도 써봤고 다른 무기도 써봤는데 좋은 특성은 맞아. 좋은 특성은 맞지만 이 무기로 시공 수정을 터트리거나 얼어붙은 적을 터트려야 되거든요. 내 시공 수정을 다른 애가 <laughs> 터트릴 때도 있기 때문에 서리방어구를 못 할 가능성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서리도둑은 요걸로 같이 써도 좋지만 플러스 알파로 시공 하위 직업으로 같이 쓰는 게 훨씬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뭐 그래도 안 좋은 건 아니니까 저는 서리도둑에 묘비 붙은 거를 이 무기로 다른 무기가 아니라 꽤 많이 쓰고 다녔어요. 오랫동안. 지금은 안 쓰지만 지금은 갈아버렸죠. 예, 그래가지고 그렇게 썼는데 정찰이 나한테 안 맞아. 이 정찰이. 그렇게 하시면 될 거예요. 요렇게 무난하게 쓰고 싶으시면 요거 두 개를 하면 되고, 그 다음에 나는 그냥 그런 거 필요 없이 일반적으로 쓰고 싶다면 신속발사에 뭐 묘비를 써도 됩니다. 여기 광란도 있고, 여기 샵 패키지는 아시다시피 사격전리품은 3박스 치면 들어오는 거잖아. 이거는 특수한 상황에 쓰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를 굳이 안 써도 상관이 없죠? 그죠? 더 좋은 걸 써도 되는 거니까. 그렇기 때문에 사격전리품은 3열에 있으면 괜찮은데, 왜냐하면 4열에서는 데미지 특성을 땡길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요건 약간 애매할 수가 있다. 그래서 네 번째는 묘비나 광란을 추천하고, 두 번째는 서리도둑이나 신속발사를 추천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연명이 있는데, 연명은 아시다시피 죽여야지만 다시 들어오는 것이기 때문에 재장전을 좀 늦춰줄 수 있는데, 저난이도에서는 매우 괜찮게 쓸 수 있는데 고난이도에서는 빨간색 몹들이 한 발 정도를 더 맞아야 죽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데미지가 좀 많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럴 경우가 있기 때문에 약간 애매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건 써보시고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그래갖고 3열은 서리도둑이나 신속발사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4열은 묘비나 광란을 쓰시면 되고, 이 시너지는 서리도둑과 묘비의 시너지는 당연히 있는 거고, 근데 이렇게 써도 되고 이렇게 써도 되고 다 그렇습니다. 어떤 거나 다 마찬가지예요. 이 서리도둑의 작동 방식만 알면 이걸 내가 쓸까 말까 그런 판단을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묘비도 마찬가지고요. 내가 시공 하위 직업을 썼을 때 그러면은 묘비가 굳이 필요 없을 수 있잖아. 그럼 서리도둑하고 광란을 가셔도 되는 겁니다. 그죠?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서 제가 다 설명해 드렸으니까 그런 조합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걸작 같은 경우에는 재장전이나 뭐 조작성 뭐 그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안정성도 상관없고. 근데 저는 여기에서는 재장전 쪽을 좀 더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재장전을 챙기더라도 요 세 번째 이 서리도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재장전을 챙기는 게 좋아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해보자면 총열은 화살쪽 브레이크, 웬만하면 이거 챙기시고, 그 다음에 나는 뭐 반동방향 필요 없어, 끊어서 쏠 거야, 그럼 새로운 총열로 가시면 나쁘지 않을 거예요. 2열은 그 합금이랑 그 연장만 빼고 나머지는 다 쓰면 되는데, 저는 재장전 쪽 나팔탄창이나 아니면 여기 경량탄창 쪽을 좀 더 추천드립니다. 나팔탄창은 제일 추천드리고요. 세 번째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서리도둑이랑 신속발사, 네 번째는 묘비나 광란인데 어떤 걸 조합해서 써도 좋지만, 서리도둑 어떻게 발동하는지 다시 설명해 드리면은 시공수정이나 얼어붙은 적을 이 무기로 터트려야 돼. 그래야지 서리 방어구가 들어와. 이걸 잘 이해하신다면은 내가 요거랑 뭘 조합할지 잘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이걸 안 쓴다면 신속발사에다가 뭐 묘비나 광란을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연명은 약간 써보고 판단해야 되지만 저난이도에선 추천하고 고난이도에선 약간 비추다 라고 볼 수 있고요. 걸작은 재장전을 가장 추천드리고 그 다음은 조작성이나 안정성입니다. 나머지는 추천드리잖아요. 어차피 사거리밖에 없나? <laughs> 자, 아무튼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PVP 보겠습니다. PVP도 마찬가지로 사거리가 필요 없습니다. 정찰소총은 뭐 사거리가 높음으로 해서 얻는 이득이 이긴 한데, 굳이 정찰소총에는 그런 게 필요 없는 것 같고요. 제가 생각하기엔. 그래갖고 여기는 조작성, 안정성 쪽을 올리는데, 그냥 여기는 나머지, 그러니까 조작성 챙길 수 있는 데는 전부 다 조작성을 올리도록 합시다. 새로움 아니면 화살 쪽 가시면 돼요. 어차피 5 차이밖에 안 나긴 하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사용해보고 써야 되지만 이 둘 중에 하나를 쓰면 될 것 같습니다. 둘 중에 하나. 저는 화살 쪽이 좀 더 좋다고 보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안정성을 올려주는 게 없네요. 아, 있긴 있어. 여기 나팔탄창이 안정성도 올려줍니다. 아니면 여기 도탄탄약도 있죠. 도탄탄약이 좀 더 올려주네. 그러면 도탄탄약 쪽으로 가시는 게 훨씬 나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 걸작 같은 경우에는 조작성이나 안정성 쪽. 근데 조작성들을 많이 챙기겠죠. 그러면은 조작성이 46이 되는 겁니다. 46. 그리고 3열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신속발사 혹은 이제 가열, 요렇게 둘 중에 하나를 고르시면 되는데, 정찰소총의 신속발사는 상당히 괜찮아요. 가열 같은 경우에도 이게 결정타를 기록한 다음에 증가하는 거라 이것도 킬 트리거라서 약간 애매할 수도 있어. 그래서 무난무난하게 할 건 신속발사고, 킬 트리거 무조건 발동할 수 있다, 난 초고수다 하면은 뭐 가열로 가는 거죠. 그 다음에 네 번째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3개밖에 없습니다. 집중, 그 다음에 고통으로 비조준 타격. 근데 비조준으로 쏠 경우가 별로 없죠. 그러니까 이거는 논외로 보고, 비조준 타격은 이제 쓸모 있는 게 있어, 다른 무기가. 고통으로 아니면은 이제 집중인데, 이건 두 개가 상극이죠, 그죠?
상극이 아니라 좀 사용성이 다르죠. 상극이 아니라 달라갖고, 요거는 이제 피해를 받으면은 <laughs> 무기를 보관하기 전까지 조작성 및 조준 보정이 증가한다. 예, 맞아야 된다는 거예요. 예. 계속 맞으면은 계속 <laughs> 증가한다는 거고, 그 다음에 집중은 잠시 동안 조준하면은 그럼 왼쪽에 이제 그 떠요. 예, 버프가 뜨는데 반동이 감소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flinching 저항도 있고, 여기 써 있는 거 보면은 그 다음에 뭐 반동도 감소하나 보지 뭐. <laughs> 아무튼 그런 게 있어요. 옛날부터 있던 특성이라, 먼 옛날부터 있던 특성이에요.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하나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밀 프레임 정찰소총이 잘 쓰는지 난 몰라. 정찰소총 자체를 많이 쓰는 걸 못 봤어. 뭐 그래도 좋느냐 하면은 난 별로인 것 같아요. <laughs> 이 특성 자체가 되게 별로인 것 같아가지고 요거는 이제 PVP에 쓰라고는 추천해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뭐 모르지, 쓰는 사람이 있을지도. 이 스탯이 좋으면 또 쓸 수가 있으니까. 그래갖고 아무튼 그렇게까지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그냥 봤을 때는 PVE에서는 그럭저럭 쓸만하고 PVP에서는 약간 애매하다고 보이는데, 어쨌든 이게 월드 드랍이라 얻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고 그냥 하나 둘씩 하다가 괜찮은 게 딱 보인다면 한번 써보고 이걸 놀지 안 놀지 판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으로 다시 봅시다. 바이바이.